854. 요거는 풀어라.
네.
네, 했어요.
요거 인수분해 해라, 인간적으로 다.
네.
네.
요 공통잡은 게 1초가 2 이하 된다. 됐어요?
네.
요거 마무리 짓자. 이거 어떻게 돼요?
1.
1.
여기서 이제 x는 뭐 나오고요?
마 K 마이.
1 나오고요. 여기는 마 K
마 K
마
마 2 나오지.
네.
누가 커? 얘가 커, 얘가 커?
몰라요.
아직은 모르죠.
아직 몰라요.
근데 아직은 모르는데 저거.
그럼 잘 봐. 이렇게 하세요. 시간 낭비 없이, 시행착오 없이 가급적 빨리 푸는 게 좋잖아.
네.
그래서 요거 미리 그려놓는 게 좋아. 뽕이잖아, 뽕.
네.
네.
두 개.
이 스타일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이다. 아, 선생님 아는데요? 아는 거랑 지금 눈깔로 보이는 거랑은 다릅니다. 저도 실전풀이 이거 그려놓고 합니다. 되셨어요?
네.
자, 갑니다, 그럼. 누구부터 그려라?
완벽한 거.
완벽한 거부터 그려라. 잘 봐. 누가 완벽해요?
마오와 2.
마오와
2.
세 칸을 가지고 이렇게 생겼죠?
네.
네.
공통이 누구 나와야 돼요?
1과 2.
1과 2.
1초가
2야.
2야. 요게 공통 나와야 돼요. 저렇게 완벽한 것부터 그려놓고, 자, 이거 쓸까? 이거 쓸까? 오른쪽 건 진짜 안 되죠?
네. 2가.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근데 공통은 여기 나와야 되죠, 지금.
네.
네.
저 공통 여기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얘는 돼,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그려질 거니까. 공통 이쪽에, 왼쪽에 생기니까. 아, 그러면 얘는 이거구만. 허해가지고. 이렇게 그려지면 되겠구만.
되죠.
이보다.
이거 그림 없이 거의 막 상상력 푼 놈. 좀만 문제 더 복잡해지거나 그러면 문제 봅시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다시. 이거 해놓고, 이거 해놓고, 요거 인수분해 해서, 요거 아니면 요거 이따도 그려놔.
아, 저거.
알겠어?
네.
이거 입고 없고 차이 커 또. 더 심한 문제 가면.
이거 또 통통 쓰는데 이거 안 쓰면 안 까이는 거 아니죠?
그거 쓰지 마. 그리지 마. 그렇게 물어볼 거면. 난 이왕이면 좋은 방법 얘기해 준 건데.
아, 아니.
자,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돼? 완벽한 놈부터 그리는 거야. 아, 공통이 빨간 거고, 얘는 이거고, 그쵸?
네.
네.
자, 그럼 이 공통 여기 나오려면 얘는 텄구나, 그치?
네.
아, 저게 되겠구나. 완벽하잖아. 자, 그러면 너 뭐하니, 지금?
숙제를 안 해왔으면 늦게라도 열심히 해라. 마 K, 마 2가 2보다는 커야 되고요.
2보다는
자, 등호 붙어 안 붙어?
안 돼요. 안 붙어.
이러면 2를 공통으로 먹을 수가 없죠.
없어요.
등호 붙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끝났네. K가 넘어가면
K는 작다 마사.
자, 이렇게 돼서 얼마 이거?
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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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는 작다 얼마?
마사.
마사. 이게 답이 돼요. 되셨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세팅 작업을 잘 열심히 잘 해놓고 생각하는 겁니다. 실제 푸는 과정은 없잖아. 되셨어요?
네.
자, 빨리 해봐. 얘는 둘 다 어떻게 풀 수 방법, 인수분해할 방법이 없지.
네.
네.
근데 요 공통 이거래요. 그래서 공통 이거 그렸어요. 뽕, 세캄 사이. 세캄, 뽕 사이 됐죠?
네.
자, 그랬을 때 저 AB 구하래요. 그럼 잘 보자. 얘는 어떤 스타일이에요?
차이값.
자, 위에 건 어떻게 생겼냐면 잡아. 뽕, 뽕, 이렇게 생겼죠?
네.
네.
자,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봐봐라. 이것도 마찬가지야. 얘 세캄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바깥이 돼야 되지, 서로. 그치?
네.
자, 얘 스타일이 이거고요. 얘 스타일이 이겁니다. 맞아요?
네.
답은 적어놔야 돼. 자, 어떻게 그리면 돼?
마일과 3 사이.
세캄한 거 두 개 있지?
네.
네.
얘 이렇게 가야 되지. 허연 거 두 개 있지?
네.
됐죠? 이 어떻게 돼? 허연 거 두 개, 사이값 오고.
사이.
됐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이 새카만 거 두 개,
바깥.
바깥.
바깥 딱 치면 공통 여기 딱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됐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저 첫 번째 식 있지? 첫 번째 식. 자, 답이 뭐야 그러면? 답이 뭐야?
X
마일
3 사이.
3, 4.
3, 4 이렇게 된 거지. 첫 번째 거 그치?
네.
요거 이제 기역, 요거
니은.
니은.
요거 기역의 해가 된 겁니다. 그럼 만들자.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사.
제곱. 마이너스 2x. 마사. 0.
작다 0.
다 똑같네. 그래서 A 바로 얼마 이거?
3.
3. A 바로 3. 괜찮아요?
네.
그거 봐. 니은은요? X는 작거나 같다 0, X는 크거나 같다 얼마?
X
2. 이제 5가 들어가고요. 됐죠?
네.
네.
자, 그래서 X의 제곱 두 개 더하면 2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coughs> 곱하기 0이죠?
크거나 같다 0.
크거나 같다 얼마? 0.
B는 0.
B는 얼마?
0.
곱봐요. 이런 것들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내가 뭔가 생각하거나 뭔가 껴맞추고 할 때 많이 도움이 줍니다. 자, 빨리 해봐.
첫 줄 풀면 이거. 두 번째 인수분해 했니?
네.
아까 여기서 스톱이었지?
네.
여기서 나온 x값이 누가 큰지 모르니까.
네.
여기서 안다.
K가 자연.
K에서 5 빼고요. K에서 3 더했어요.
네.
똑같은 K에다가 하나 5 빼고 하나 3 더했으면 누가 커 당연히. 얘가 크죠.
큰 네.
그래서 얘는 가능해. 얘는 정확히 이 정도까지는 가능한 거, 그치? 자, 근데 둘이 했을 때 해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되죠?
네.
누구부터 그린다?
완벽한 놈부터.
완벽한 놈. 마3, 2. 요 사이 이렇게 되죠. 그쵸?
네.
자, 얘 스타일 이렇게 생겨서 뽕뽕해서 양쪽으로 퍼질 거예요.
네.
해 없어야 돼.
갈려야 돼.
그러면 요 안에 들어가면 안 되지, 뽕뽕이가. 그치?
네.
네.
뽕뽕이가 밖으로 가서 이러면 되는 거 아니니?
네.
네.
그래서 이거 K-5,
K 플러스 3.
K 플러스 얼마? 3.
4.
이거 그려놓으면 되게 편해. 하여튼 눈을 보면서 하니까. 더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그러면 한쪽만 만족해야 돼? 두 쪽 만족해야 돼?
양쪽 다.
가운데 뭐야, 그래서?
2고.
2고.
2고요. 그래서 K-5가 마3보다 일단 작다 해놓고요.
작거나 네.
자, 등호 붙어도
해가 없어요.
해를 못 가져요.
등호 붙어도 된다. 그쵸?
네.
여기도 K 플러스 3이 2보다는 커야 되죠?
네.
등호 붙어도 해는 같지 않을 거야.
못해요.
이렇게. 그래서 K는 작거나 같다 얼마?
R.
넘어가면 2, 2고.
마, 2.
K는 크거나 같다 얼마 이거?
마이너스 1.
마일. 이거 합치기 되니?
네.
네.
Y가
마일보다 큰 쪽, 2보다 작은 쪽이니까.
2보다 작은
그래서 마일 이상 2 이하가 답이 되는 겁니다.
2 이하.
됐어요?
네.
네.
몇 분이야 이거? 8번? 정신 바짝 차려 들어. 답 맞았는데요? 주하시 나오면 어차피 다 까요.
아, 뭔 소리.
이게 만약에 6점이면 거의 1점 수준이에요 지금. 답만 맞아가지고 거의. 잘 들어. 저 세 변 적혀줬을 때 중각 삼각형이죠.
네.
나가 도형 문제 풀 때 다시 도형 문제 풀 때 뭐가 제일 중요해?
가장 작.
그 영향.
변길이 무조건 양수.
네, 변길이.
그거부터 쓰세요.
아.
원래는 얘도 0보다 크다, 얘도 0보다 크다, 얘도 0보다 크다 세 번 해야 되는데 미쳤니?
제일 작은 거.
제일 작은 놈만 양수면 나머지 양수겠죠?
네.
1번. 변길이는 무조건 뭐예요?
크다 양수.
양수입니다. 그래서 제일 작은 n-5가 0보다 크다, n은 크다 얼마 그래서?
N-5가 5.
첫 번째.
두 번째는요. 얘 지금 삼각형이죠.
가장 큰, 네.
네.
두 번째.
가장 큰 변이.
삼각형 조건. 가장 긴 놈은
M 플러스 5.
나머지의 차
쇼다리 두 개보다 어떻다? 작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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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긴 놈?
N 플러스 5가.
왜냐하면 이런 병신 나오는데 무슨 둔각이니 뭐니 할 게 뭐 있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병신은 삼각형 만들어 놓고 둔각인지 예각인지 그때 말하자 이 소리요. 알겠죠?
네.
자, 일단 변길이 양수 삼각형을 만들자. 그래서 가장 긴 놈 n 플러스 5는 2i다.
두 놈의 합.
그럼 2n 마이너스 이거 바로 써도 되니 이거?
네.
네.
1로 넘기면 n은 크다 10이냐?
10. 네.
네.
그래서 n은 크다 얼마?
크다 10.
10.
10.
자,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써야지. 너 중고난보다 좀 받기 힘들어. 재서 이제 1점 까이는 거지. 세 번째, 무슨 조건인지?
둔각 삼각형.
둔각 삼각형 조건 되는 거죠. 가장 긴 놈
N 플러스 5의 전체 제곱의 나머지 합의 제곱.
n 플러스 5의 제곱은 클 거다. 그쵸?
제곱의 합.
제곱의 합 플러스 n의 제곱.
제곱.
자, 요거 제가 암산해 왔는데요. 요거 풀면요, 이렇게 생긴대요. 자, 0 초과 n 20 미만이에요.
20 미만.
요 세 개를 공통 잡으셔야 됩니다. 공통 잡아볼게요. 공통 잡아볼게요. 누구누구 0.
5.
아, 다 흰 거니? 0, 5,
10, 20.
10, 20 됐어요?
네.
자, 한다.
네.
이거부터 해? 아니, 위에서부터 하자. 5보다 커. 그럼 5보다 어떻다?
크다.
크다. 자, 10보다
크다.
크다.
크다. 0과 20 사이
20 사이.
4.
됐죠?
네.
그럼 공중에 몇 개 지나가야 돼?
3개.
3개. 여기네. 그래서 10초가
20 미만.
20 미만.
20 미만. 자, 이러면 깔끔하죠. 서술형 좀 하시나. 됐습니까?
네.
네.
제일 중요한 거 뭐? 변길이 양수다 빼먹으면 큰일 나요.
크기 양수.
아시겠죠?
네.
변길이 양수다 빼먹으면 큰일 나요. 자, 저렇게 A, A, A. 정육면체가 있었대죠?
네.
가로는 얼마 줄이고요.
2cm.
2cm 줄이고요. 세로는 아무 말도 없죠?
네.
높이는 여기 3cm 늘릴 거예요.
3cm 늘려요.
자, 그럼 변길이가 어떻게 구성돼요?
A,
모서리죠? A-2, A, A 플러스 3이 이제 구성되겠다.
A, A 플러스 3.
그렇죠?
네.
네.
가지고 변한 게 원래보다 어때야 된대요?
작아야 돼요.
자,
작아야 된대요.
뭐부터 해야 되니 또?
양 A의 범위.
변길이부터 해야지.
네.
이제 변길이 아니라 모서리겠지만, 그치?
그 길이는 양.
네.
아, 모서리는
그거 빼먹으면 안 돼요. 얘부터 하세요. 모서리 길이는 제일 짧은 게 누구야?
양수. A-2.
그래서 A-2는 0보다 어떻다? 크다.
크다.
그래서 A는
크다 2.
그다음
이거부터 하세요. 그런 다음에 본론 들어가세요. 본론 들어간 다음에 저거 하지 마시고. 근데 재수 없어서 빼먹으면, 물론 여기서 아까 0보다 크다 아까 있었잖아요. 0 길이 0보다 크다. 그거 안 해도 답은 똑같이 나오죠. 운이 좋았던 거지. 운이 좋았던 거. 그러니까 저거 안 하면 작살나게끔 어떻게든 만들어내야 돼, 문제를. 저는 저거 다 성의 부족해, 개새끼 저거. 홍섭이 돈 그렇게 많이 벌었는데 항상 하는 얘기, 홍섭이 돈 그 정도 벌었으면 저거 연구해야지. 변길이 0보다 크다 안 했을 때, 그치? 불이익 당하게끔 연구해야지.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연구 안 해, 이 새끼. 하여튼, 자, 보자. 대체 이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니가 말한 변환 부피 어떻게 돼?
A A-2 A 플러스 3.
A, A-2, 이게 변환 부피죠?
네.
얘 변한 게 작어 커?
작아요.
좋아요.
작니? 원래 부피가 얼마래요?
A의 세제곱.
A의 세제곱. 선생님, 여기 양변에 A 나눠도 될까요?
제,
돼요. 원래는 함부로 나누면 안 되겠지.
네.
네.
숫자 이외에 문자 함부로 양변 나누는 거 아니랬지?
네.
걔가 0인지 아닌지 살펴봐야 되니까. 0이면 무슨 되니까, 그치?
네.
네.
가장 대표적인 게 이거지. K제곱 3K. 그럼 애들 K3이라 그래. 오늘 아침에 유이스가 이거 실수했어. 양변에 K 나누는 거. K는 얼마 돼, 이거?
3
그래서 저 세상 같지.
0.
양변에 함부로 숫자 위에 나누는 거 아니라 그랬지. K가 0 아닌 거 확인했어? 안 하고 막 나누면 큰일 나는 거야. K가 0이면 0분의, 야, 이거 0분의 4 뭐라 그랬죠?
거짓. 아니, 그, 4.
0.
얘 수 아니에요.
3일 죽었다.
숫자처럼 보이는 사기예요, 사기. 하나도 없는데 4개 처먹은 사기입니다. 알겠어요?
네.
4분의 0은요?
0.
0.
0인가요?
얘 불쌍한 거랬지? 피자 4조각 중에 하나도 못 처먹은 거야. 예, 베린 자식. 예, 출생의 비밀이 있는 놈이야, 이거. 식구들이 아무도 안 준 거야. 이호기자 다 처먹은 거지. 출생의 비밀이 있는 놈, 불쌍한 놈. 얘는요? 이거 사기예요.
네.
숫자처럼 보이는 사기입니다. 수 아니에요. 알겠어요? 만약 K가 0이면 0분의 무슨 뭐 이렇게 나오잖아. 그치? 이거 안 돼. 그러니까 0이 아닌 거 확실하면 나눠도 돼. 하지만 0이 아닌지 모르는데 확실히 나누면 돼, 안 돼, 이거? 안 되지.
안 돼요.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
2항에서
맞아요. 2항이요. 그럼 K의 제곱 마이너스 3K는 2차 방정식이죠?
마이너스 3K
그럼 K
K 마이너스 3 0
아, 4.
마이너스 3은 0. 그래서 K는 얼마? 0 또는
0 또는 3.
4.
K는 0 대입해봐라. 0은 0 되잖아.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함부로 똑같은 수 나누는 거 아니다. 숫자 이외에. 정확히 얘기하면 문자지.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A 나눌까요? 나눠도 되지 왜?
양수라고.
보여줬잖아. A가 2보다 큰 수기 때문에 네, 양변 A 나눠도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네.
나는 어떻게 풀었니? 잘 몰라. 나눠도 돼요. 아니면 여기 다 전개하면 어차피 A 세제곱 날아갈 거예요.
네.
이해됐어요?
네.
네.
그 A가 양수이기 때문에 부등호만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그럼 이거 하나 나눠 이거.
A의 제곱.
제곱.
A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A 플러스 A.
플러스 A 플러스
플러스 A 6 작다.
A 마이너스 6.
A 제곱.
A의
제곱.
A 제곱.
A는 작다 6이야 이거? A는 작다 얼마 이거?
6.
됐어요?
네.
근데 이거 안 했으면 이거 답이 다르게 나왔걸요? 이렇게 나왔을걸요?
네.
왜 그럴까? 걔는 A가 나눠도 되는지 안 나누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또 답이 다른 거야.
아.
우리는 이런 데이터를 갖고 있어 여기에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된 거야. 그러니까 얘를 계속 가져가서 얘랑 뭐 해야 돼? 비교하면서까지 답을 내야 돼. 얘만 이것만 말하면 큰일 난 거야. 국어랑 똑같은 거야. 앞뒤 문맥 없이 그 단어만 얘기하면 저런 호로 자식이 이렇게 된 거지, 그치? 근데 위에 앞뒤 문맥 보면 그게 아닌데. 또 이거를 참고해서 풀었기 때문에 이렇게 풀었다는 거야. 그래서 A는 2보다 크지만 6보다 어떻다? 작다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렇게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되니?
네.
그러니까 선생님처럼 가슴이 쫄려서 그만 나누지 마. 나누지 마세요. 요거는 어떻게 되지? A의 제곱 플러스 그래서 A를 곱하면 그러면 A의 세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6A A의 세제곱.
플러스 A A 마이너스 6. 세제곱. A의 제곱 6A A의
그래서 이거 날리고. 그러면 A A 마이너스 6 이렇게 되죠.
제곱 네.
그래서 A는 0과
6 사이.
6 사이.
6 사이 되는 거야. 근데 사실은 뭐부터? 2보다 크다부터 더 돼요. 2초가 6 미만이에요. 이거 됐어 안 됐어 이거?
됐어요.
그럼 봐봐 이거. 그럼 이거랑 이거랑 잡으면 어떻게 돼? A는 2초가 6 미만 되잖아.
2와 6 사이.
그러니까 아까 답이랑 어때? 똑같아지는 거야. 무슨 말 알겠어?
네.
한 번 더 얘기하면 아까 요걸 참고해서 풀었기 때문에 A가 6보다 작다 요것만 난 상관없어. 그 대신 주의할 점 뭐야? 요것만 말하면 안 돼. 호로 자식 된다. 이래서 이렇게 했어요. 아, 그럼 너는 이거구나. 네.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이거 수학도 마찬가지야. 그것만 딱 얘기하면 큰일 난다.
네.
네.
개새끼 된다 이거. 알겠어? <laughs> 또 자연수 A 뭐가 돼요? A는 그래서 3, 4, 5. 됐죠?
네.
뭐 이거의 합 뭐 12면 되겠죠. 됐죠?
네.
네.
자, 빨리 체크해보세요.
그 문제 보시면 길 넓이가 존재하지.
네.
네.
누구 이상 누구 이하라고, 그쵸?
네.
그러니까 요 x는 일단 1번 0보다 어떻다?
크다.
크다.
길이 존재해야 되니까. 길 넓이가 존재해야 되니까. 이해됐어요?
네.
자, 질문.
없어요.
이거부터 써야지. 이거부터 쓰세요. 변길이 0보다 크다처럼. 자, 두 번째. 그럼 길 넓이 어떻게 구하면 돼요?
전체에서
전체 넓이, 그러니까 길 넓이 따로 구하자, 그러면. 여기 좀 깔끔한 것 같아. 길 넓이 어떻게 하면 돼요? 2x 플러스 얼마?
10.
10. 그 다음에 어떻게 되지 또?
2x 플러스
2x 플러스 7 마이너스 어떻게 하면 돼요?
7. 70. 하단 넓이.
여기 가운데 넓이 얼마 이거?
70.
70. 그래서 어떻게 돼요? 길 넓이는
4x의 제곱.
요거 암산하면 4x의 제곱 플러스 34 x.
4x. 플러스 34 x 마이너스 10.
요거 나오지 않아?
네.
길 넓이?
70 해가지고 없어지니까.
아, 네.
그렇지? 없어지냐, 그치?
네.
그래서 이제 식 세우면 되죠. 어떻게? 4x의 제곱 플러스 34x는 누구 이상?
34x. 과
60 이상
168.
168 이하이다. 그래서 식 세우면 좀 깔끔하죠. 물론 요거 한 방에 저는 못 참겠어요. 해도 되는데요. 철수형 주원식 쓰기가 너무 좀 지랄 같다, 식이 복잡하다 싶으면 좋게 분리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디 한번 풀고, 여기 한번 기역 풀고, 이쪽 니은 풀어서, 그치?
여기 한번 풀고. 니은.
그래서 기역 풀면, 아, 숫자 지저분하다. X는 작거나 같다 마15와 X는 크거나 같다 2분의 3. 됐어요? 기역이요. 니은 풀면은 마12 이상 2분의 7, 뭐, 마12. 그쵸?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둘, 셋.
공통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별로 좋은 문제는 아니에요. 쓸데없이 복잡만 하지. 2분의 3 초과 x, 2분의 7 이하가 나온대요.
2분의 7.
그러니까 지금 너무 이런 건 이제 집에 와서 여러분이 하시고. 자, 잘 들어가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겠어, 그러면?
변기.
변길이는 아니지만 하여튼 x는 넓이가
X 0
양수.
존재하니까 0보다 크다를 먼저 쓰세요.
크다.
잘 보이게. 알겠어? 그 다음에 이걸 처음부터 가운데 놓으면 좀 복잡하다 싶을 때는 이렇게 좀 분리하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
네.
길넓이 딱 구하신 다음에 딱 쓰시면 깔끔해서, 그치? 뭐 불이익은 안 하고. 괜찮냐?
네.
자, 빨리 해보세요.